한기정 위원장님, 본 의원이 아까 오후 질의 3시쯤 나가서 4시쯤 돌아왔는데 그 1시간 동안 배달앱 사회적 대화기구 출범식 주관하고 왔습니다.
네. 예.
좀 공교롭죠?
예.
예, 자. 본 의원이 지난해 당선되고 나서 좀 핵심적으로 밀어붙였던 사안이 이제 배달앱의 사회적 협의기구를 만들어서 상생협의안을 도달시키려고 했던 건데 정부에서 갑자기 상생협의체를 띄우겠다고 해서 본 의원이 뒤로 좀 물러나 있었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 한기정 위원장님의 사실 그동안의 능력이나 실력들을 좀 믿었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 좀 기대를 했는데요. 죄송하지만 좀 사실 낙심천만입니다, 이거.
예.
지난 12일부터 자영업자 단체들이 배달의 민족 본사 앞에 농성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네.
네. 정부 주도 상생안에 대한 무효화 주장하고요. 특히 울트라콜 정액제 상품 폐지 규탄하고 있거든요. 울트라콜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자, 작년서부터 상생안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을 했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좀 PPT 좀, 네. 각종 지표의 경고 등에 켜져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일이 거론하지 않겠으니까 PPT로 대신해 주십시오. 이런 상황에서 우리 반쪽짜리 상생안을 그대로 강요하는 거는 정말 600만 명에 이르는 자영업자들한테 굉장히 좀 문제가 된다. 이거 이렇게 그냥 밀어붙이면 국가가 폭력한 거나 다름이 없게 됩니다. 이게 나름 참 노력은 하셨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상생안 방안이 상황을 완전히 또 꼬아 버렸어요.
네.
시장 상황을. 그 자영업자들 보면은 그 임차료 인건비보다 배달 중개 수수료가 사실은 포션이 더 커졌습니다. 이게 사실 좀 작년 상생 방안을 만드는데 핵심으로 배달앱을 많이 사용하는 업자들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단체들이 거부하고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사실 제3자에 가까운 사람들이 다수결로 해가지고 상생안을 통과시킨 거거든요. 아주 배달앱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단체들은 협의를 거부하고 나가버렸잖아요.
예. 네.
이게 다수결로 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진짜 중요한 당사자가 빠진 상태에서 이게 표결이 돼버린 겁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이 사회적 대화기구를 좀 성공적으로 출범 사실 시켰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일정 부분 참가를 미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핑계가 있습니다. 정부가 만들어줬던 상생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좀 인정을 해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정책에 대한 실수를 인정하는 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좀 미비하다라는 점을 좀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정하실 의사가 있으십니까?
저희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해관계가 아주 첨예한 사안에 대해서 자율적인 지금 상생 협의안을 만들었고 시행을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민, 쿠팡 모두 지금 곧 예.
그러면 본 의원이나 저희 을지로위원회에서 배달앱 사회적 대화기구 출범식을 오늘 아주 성공적으로 매스컴을 통해 다 공개적으로 했는데 저희들이 부질없는 짓을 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저희
그럼 저희들이 좀 합리적인 방안을 더 좋게 만들어내면 정부에서 뒷받침하겠습니까?
지금 뭐 그걸 뭐 저 단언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게 뭐 다양한 방식으로 해서 그게 그 자영업자에게 그 도움이 된다면 뭐 정부가 그거를 마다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저희들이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다면 이전에 했던 정부의 안이 조금 너무 피상적인 게 아니었나 이런 걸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자영업자들 지금 상당히 눈물 짓는 일이 벌어지는데요. 울트라콜 정액제 상품 폐지를 하겠다, 배민이. 그래서 폐지했습니다. 이게 상생안이 실현되기도 전에 상생의 개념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배달을 주로 하는 업주들한테 이익이 됐던 프로그램 상품을 없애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배민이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실 뒤통수 친 거거든요. 이건 상생하는 게 아닙니다. 자, 울트라콜도 역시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니죠. 뭐 다들 모르실 수 있는 분들 때문에 얘기하지만 월 8만 8천 원 정액으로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방안이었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게 이제 강제로 정률제인 오픈리스트로 전환되는 거거든요. 그럼 배달 중개 수수료 부담이 더 커지게끔 돼 있어요. 아시죠? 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배달 플랫폼이 정한 그 배달 행태만으로만 이제 강요받게 되는 푸시가 돼버린 거거든요.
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위원장님, 이게 결국 울트라콜 폐지하고 UI 개편하는 이런 문제들 인위적으로 자영업자 부담을 늘리면 이렇게 해서 늘어나거든요.
네.
이렇게 늘어난다면 이게 시장 지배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남용하는 것이 아니냐, 이 불공정 거래 행위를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아니냐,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는 동의하시나요?
네. 예, 그 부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울트라콜 폐지 관련해서요.
또 이것과 관련돼 가지고 공정위가 조사를 시작한 지 7개월 지났습니다.
예. 어느 부분 말씀이세요?
배달앱과 관련하고 배민과 관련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사가 있었죠.
UI. 네. 네네. 아, 그 부분 뭐 지금 거의,
마무리할 시간만 조금만 더 주세요. 마무리.
그렇죠. 1분 더 드리죠.
예, 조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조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까?
예.
드디어 이제 그런 발표를 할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온 겁니까?
네.
언제쯤 나오겠죠?
뭐, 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이제 그래도 좀 한두 달 내에 나온다.
예.
뭐 이 정도는 되는 겁니까?
아, 그 뭐 그 기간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 쉽지 않고요. 뭐, 머지않은 시간 내에 저희가 뭐, 안건을 처리하겠습니다.
그래도 좀 어바웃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회적 대화 기구가 출범을 해서 상당히 실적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젠다들이나 논의할 주제들까지 다 선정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그 조사 관련된 내용은 뭐, 그 의원님께 따로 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입니까?
예.
따로 보고하신 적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믿어보겠습니다.
아, 뭐 별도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이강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예정된